2024년 7월 15일 두산밥캣 차트 분석합니다. 저는 복잡한 사정은 잘 몰라요. 사실 뭐 그거 찾아보려면 찾아볼 수 있지만 제가 지금 두산밥캣 주식을 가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저는 분석만 해드린 거예요. 차트 분석. 제가 말씀드렸죠. 이런 분석을 해드리는 사람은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 개인들이 돈을 잃는 패턴이 있어요. 떨어지는 주식을, 올라가는 주식을 조금 먹고 팔아버려요. 그 다음에 떨어지는 주식을 사요. 싸다고. 근데 그러니까 하락의 끝에서 사시는 건 맞지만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기 시작할 때 사시는 거는 아니에요. 왜냐하면 추가로 더 하락하거든요. 이 하락은 하락이 멈출 때까지 진행됩니다. 월봉 볼게요. 지난달 6월 달부터 조짐이 안 좋았어요. 5월 달까지는 좋았습니다. 하지만 6월 달부터는 여기 양, 음, 키스 캔들이 나왔습니다. 주가가 내릴 때는 양음, 올라갈 때는 음, 양. 그죠? 자, 음봉이 한번 장대 음봉이 만들어지면 반등은 있을지언정 다시 또 내려갑니다. 반등이 한번 있긴 있었네요. 그죠? 이렇게 주봉으로 보면 7월 초에 반등이 있었어요. 7월 달에. 슉! 이렇게 피레침을 만들어줬네요. 아주 고약합니다. 또 요때 개인들이 많이 속아요. 이럴 때. 이렇게 올라갔을 때도 벌써 이격이 높아요. 이런 자리에서는 조금 먹을 수 있지만. 그 마지막 주봉 보시면 주봉 안 좋아요. 양음양은 좋아요. 양음양은 좋아요. 예? 이렇게 양음 양은 좋아요. 그런데 음양, 음은 안 좋아요. 결국 내려갑니다. 장대 음봉 한번 만들어지면 또 다른 음봉이 만들어집니다. 일봉 보실게요. 예. 여기 보라색 선이 224일선, 1년 평균선입니다. 요거를 깨고 내려온다는 얘기는 이제 이 주식은 이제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음을 의미합니다. 두산밥캣이 두산그룹에서 돈을 잘 버는 회사잖아요. 그런데 지금 두산밥캣을 그룹 내에서 이용을 해가지고 이런 말 하기 좀 뭐하지만 또 협잡질을 하는데 두산밥캣을 이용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아휴, 재벌들이 그렇죠. 우리나라 주식이 그렇지. 아휴, 미국 주식으로 가는 걸 내가 진짜 말릴 수는 없고. 미국 주식도 미국 주식 나름이에요. 잘 골라야지. 미국 주식 아무거나 산다고 돈 버나요? 미국 주식도 타이밍 있죠. 어때요? 고양이 얼굴 나옵니까? 네, 더 내려갑니다. 지금 신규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. 물타기 안 됩니다. 여기 481선 터치하고 기술적 반등 있을 수 있지만, 예, 확인될 때까지는 신규 매수 안 돼요. 물타기 안 돼요. 아무리 좋은 회사여도 주가가, 회사는 회사고 주가의 움직임은 또 별개의 문제다. 그거를 인식하시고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